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트래블데일리. 예, 오늘도 어, 여러분들에게 어, 좋은 그리고 중요한 소식들 갖고 찾아왔습니다. 자, 음, 시월, 아, 시월 며칠이야? 구, 어, 목요일자니까 시월 구일인가? 구일, 구일 맞습니다. 아, 이렇게 갑자기, 갑자기 생각이 안 나죠? 아, 또 갑자기 생각이 안 나기 시작했습니다. 아, 칠일, 칠일. 아, 죄송합니다. 시월 칠일자 목요일, 시월 칠일 목요일자입니다. 자, 먼저, 음, 저희 그 동영상 나가는 거, 매일매일 나가는 거, 우리 업계 관계자분들 뭐 조회수가 대단히 많거나 그러진 않지만, 그래도 어, 하루에, 그죠? 하루에 제가 매일매일 하니까, 월화수목금은 하니까 하루에 올리는 영상 한 백, 조회수 백 개 정도만 넘으면, 백 회 정도만 넘으면 저는 만족해요. 예, 매일매일 나가는 거. 예. 어, 조, 그 구독자 수가 지금 천팔백 명이 좀 안 되니까 그 중에서 사실 십 퍼센트만 봐도 돼요. 십 퍼센트. 십 퍼센트면 한 백팔십 정도잖아요, 조회수가. 그래서 그거로 봤을 때 또 그날그날 어떤 내용에 따라 좀 다르다고 보면 하루에 한 백 회 정도만 넘어도 그래도 뭐 됐다, 이 정도로 만족하고 있습니다. 더 많으면 좋겠지만 그 이제 한계치라는 것도 있고, 그래서 아무튼 최선을 다해서 보내드릴 테니까 더욱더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요. 자, 오늘 어, 주요 헤드라인 뭐 있는지 좀 살펴보겠습니다. 해외에서 입국하는 사람들, 국내에서 있는 그 접-, 백신 접종자와 같이 동일 방역 원칙이 적용을 받습니다. 관련한 신고 시스템 같은 게 이제 시, 구, 시월 칠일부터 시작이 된다는 소식 전해드릴게요. 이게 이제 인바운드에 어떤 영향을 미치, 직접적으로 어떤 임팩트가 있지는 않을 거는 같아요. 그렇지는 않은데 아무튼 간접적으로는 좀 영향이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이탈리아가 한국인의 자가격리 전면 면제한다고 관련 내용 전해드릴 거고, 그 다음에 에어 아스타나, 에어 아스타나, 에어 아스타나, 에어 아스타나 여기서 요금 설명회, 요금 설명회 개최합니다. 그리고 어, 숙박 비투비 플랫폼 온다가, 어, 구십오억 원 투자 유치했습니다. 네, 참 그 투자 잘 받아, 그죠? 예. 우리 기존의, 어, 그 레거시 그 여행사들은 뭐죠? 어, 자사 돈 들여서 막 투자해서 막 자사 돈 들여서 개발하고 그러는데, 예, 이런 스타트업 보면, 어, 참 남의 돈 갖고 참 비즈니스 잘하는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관광산업 일자리 박람회에 참여할 업체 모집하고요. 샌프란시스코, 어, 샌프란시스코에서 세-, 여기가 세계 최고의 도시로 선정이 됐습니다.
뉴질랜드 관광청에서는요, 카카오톡 친구 추가 이벤트, 어, 열고요. 그리고 자, 우리 특히 inbound 하시는 분들은 만약에 비티에스 포스터, 이게 이제 어떤 inbound 비즈니스 하는데 도움이 된다 하시면 어, 유료긴 하지만 어, 좀, 어, 구독 구할 수 있다는 거 요거 전해드릴 거고, 인터파크 투어가 제주도 여행 패스권 출시했습니다. 인터파크 투어는 뭐 거의 everyday 상품권 하나, 상품 하나씩 출주 선보입니다. <laughs> 대단합니다. 자, 그리고 이, 그러니까 마이스 관련해서 이색 회의 명소 관련한 뭐 선정된 리스트가 있어서 그것도 내용도 있습니다. 요거, 어, 또 여기 영상에 동영상에서 소개를 못하면 저희 텍스트 뉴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시월 칠일 자, 목요일자 순서 시작하겠습니다. 네. 아유, 머리를 좀 길러보려고요. 어, 뭐 자기 만족 시대 아니겠습니까? 자기 만족 시대라 머리를 좀 기르고 있는 중입니다. 특히 앞머리부터 해서 조금 어느 정도 더 길러지면 스타일 좀 이렇게 만들어 가려고 합니다. 예. 뭐 자기 멋이니까 좀 혹시나 <laughs> 아, 그 안 어울려 하시는 분들 좀 이해해 주세요. 내 멋에 사는 겁니다. <laughs> 항상 내 멋이 중요하죠. 예. 남의 시선이 뭐가 중요하겠습니까? 첫 소식입니다. 코로나십구 해외 예방접종 완료자의 입국이 증가함에 따라서 어, 질병관리청에서는 해외 접종 완료자에 대해서, 해외에서 접종을 마친 사람들에 대해서 국내 적용 완료자와 동일한 방역 원칙 적용을 위해서 일부는 시행이 됐었습니다. 그동안. 자, 어, 시월 칠일부터 해외 예방 접종 완료자 확인서 발급을 시작을 합니다. 이 확인서를 발급은 어, 이제 국내에 있는 대한민국, 한국에 있는 대한민국 사람처럼 똑같은 대, 그 저거를 받아요. 적용을. 예, 뭐 해외에서 왔다 해서 어, 뭐 이게 안 돼. 막 식당 예전에 코로나 초기 때 그랬잖아. 어, 우리 그 뭐 이렇게 관계, 우리 여행업계는 이제 외국과 그게 많잖아요. 그래서 어, 이제 남편이 외국분이신데 그걸 보고서 식당에서 못 들어오게 했대요. 가족이 가는데. 그런 것도 있으니까 차별이지. 그러면 안 되지. 자, 발급 대상은 해외 예방접종 완료 사유 격리 면제서 소지자입니다. 말이 어려운가요? 예. 해외에서 예방접종을 완료한 그런 이유로 격리 면제서를 갖고 있는 사람. 아시겠죠? 그 다음에 국내외 자체 예방접종을 완료한 주한미군. 주한미군은 자체적으로 접종하거든요. 그 다음에 주한외교단, 외교단 등, 어, 또 동반가족 인정되는 백신은 아스트라제네카, 화이자, 모더나, 얀센, 시노팜, 시노백입니다. 네, 요렇게고요. 그러니까 특히 이제 우리 쪽은 이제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이제 뭐 업계 앞으로 이제 비즈니스 위해서 우리 한국에 오실 분들, 그런 분들한테도 좀 참고할 만한 대상 그 저게 될 거고요. 한국에서 거, 거주하시면서 중간중간 모국에 왔다 갔다 하시는 관광청 관계자분들도 많이 해, 요것 좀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방접종력 등록 방법은 어, 격리면제서를 소지한 사람은 해외 예방접종 증명 서류와 격리면제서를 보건소에 직접 가셔야 돼요. 가서 제출하시면 돼요. 보건소. 근데 격리면제서를 분실한 경우에는 반드시 입국 당시 주소지 관할 보건소에 방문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예방접종 접종 증명서를 분실한 경우는 확인할 방법이 없잖아. 그래서 요건 등록이 불가능해요. 그러니까 이 가장 핵심은 그 관련 서류를 보건소에 가서 직접 등록하는 게 중요합니다. 네. 자, 등록을 하면 예방접종 확인서 종이 또는 앱으로 이렇게 발급이 돼요. 그리고 이제 시월 칠일부터 적용이 되고 시작이 되고 사회적 거리두기 예외 등 국내 접종 완료자와 동일한 방역 원칙을 적용받을 수 있는데, 예를 들어서 국내 입국 시 자연히 당연히 면제지. 확진자 밀접 접촉했더라도 면제. 사회적 거리두기 할 때 국내 예방접종 완료자와 동일한 방역 원칙이 적용이 됩니다. 아울러서 국내 접종자와 동일한 방역 원칙이 적용되는 만큼 정확한 접종 이력 확인서 및 확인 및 등록을 위해 다시 말씀드리지만 반드시 보건소를 방문하셔서 접종 증명서 등을 제출해서 확인해서 그 관련 서류를 종이 됐든 앱이 됐든 받으시면 돼요. 예, 아시겠죠? 자, 해외에서 오실 분들 또 우리 여행업체, 여행사 관련된 뭐 또 관계사들, 뭐 외국인들도 있을 수, 있을 수 있겠고 외국에서 머물다 오시는 분들도 있겠고 다 많을 거예요. 요거 꼭 참고하셔서 어, 잊지 말고 활용하시면 됩니다. 조금 조금씩 뭔가 좀 변화가 있죠. 그죠? 좀 더 좋은 방향으로, 그죠? 예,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요 내용 대한민국 언론 중에 우리만 오늘 나갔다. 예, 나 확, 나 자부합니다. 왜냐, 이거는 그냥 나온 자료가 아니거든요. 예. 그러니까 우리 트래블데일리 동영상 뉴스 요거 자주 보셔야 됩니다. 요럴 때 구독 하나 누르시고. 예. 아, 구독이 어르신들 위주로 해서 구독이 유료 돈이 들어가는지 아시는 분들이 가끔 있더라고요. 구독은 돈이 들어가는 게 아닙니다. 예, 공짜입니다. 구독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그 다음 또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이탈리아가 부분적으로 이제 그리고 이제 그 뭐 좀 일시, 일시가 어느 뭐 이렇게 기간을 좀 두고 자가격리 면제를 좀 시행하긴 했었어요. 근데 이번에 이제 그린패스라고 해서 유럽에서 인정되는 좀 방역이 우수한 국가들, 그 그린패스 그거는 이제 거의 적용을 거, 이제 거의 백 퍼센트 적용을 해서 백, 이탈리아에 입국할 때 백신 이 차 접종까지 완료한 한국인은 자가격리가 면제돼요. 전면 면제죠. 이탈리아 보건부령은 대한민국 보건당국이 발급한 코로나십구 예방접종 증명서가 유럽 국가에서 발급하는 그린패스와 동일한 법적 효력을 갖게 됐다고, 어, 밝혔어요. 그래서 이 차 접종까지 완료한 대한민국 사람들에 대해 이탈리아 입국 시 자가격리 면제됩니다. 그린패스는 코로나십구에 대한 백신 접종 증명서로 이탈리아 보건부령은 지난 팔월 말부터 시월 이십오일까지 백신 접종 완료 증명서, 그리고 피씨알 테스트 음성 확인서 구비 및 디지털 승객 로케이션 양식 사전 작성 후 작성하면, 어, 입국 후 자가격리 면제해주는 제도죠. 한국 여행자는 이제 그 서류 또는 전자 형태로 백신 증명서를, 자, 잘 들으세요. 이태리어, 영어, 프랑스어, 스페인어, 독일어 중 하나의 언어로 발급받으셔야 돼요. 근데 요 언어가 아닌 다른 언어다. 그러면, 어, 번역해서 공증이 된 서류를 함께 제시하셔야 돼요. 근데 대부분 영어죠. 해당이 될 거예요. 그죠? 접종 인정 가능한 백신은 뭐 대부분 아시다시피 뭐 화이자, 모더나, 백스제브리아, 뭐 얀센 요 정도라고 합니다. 대부분이 아, 아스트라제네카는 아닌가 보다 여기는. 아, 요거는 좀 참고하셔야 될 것 같네요. 예, 아스트라제네카는 없네. 화이자, 모더나, 요 얀센 정도네. 그리고 백, 어, 접종 완료 후에 발급되는 서류는, 어, 서류에는 접종자의, 어, 성, 이름, 생년월일과 같은 개인정보 및 백신 제조사 및 로트 번호, 접종 일자, 발급 국가 등의 정보가 필수적으로 명시돼야 합니다. 코로나십구 관련 정보 및 업데이트 내용은 이탈리아 관광청 페이스북 또는 인스타그램 계정을 통해 확인할 수 있고요. 추후에 이탈리아 국내외 상황에 따라 변동이 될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네. 자, 에어 아스타나가요, 이천이십일 년, 이천이십이 년 동계 시즌을 맞아서 비대면으로 온라인으로 요금 설명회를 엽니다. 예전에는 오프라인으로 요금 설명회 한참 많이 했는데, 그죠? 이번 온라인 설명회에서는 에어 아스타나의 요금 체계와 동계 운항 스케줄 및 신규 노선 등 새롭게 개편된, 어, 예약 발권 정책에 대해서 설명이 되고요. 참석자 모두에게 커피 기프트콘 쏩니다. 자, 시월 이십일일 수요일 오후 한 시 반부터 하고요. 대상은 여행사입니다. 뭐 아무래도 발권 하시는 분들도 포함이 될 것 같고요. 선착순 오십 명만 하고요. 참가 신청은 여행사명, 참석자 성명, 직책, 연락처, 이메일, 주소 작성 후 이메일로 발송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그, 그 온라인 세미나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 주소를, 어, 받으실 수 있다고 합니다. 네. 아유, 요금 설명회 가본 지도 참 오래됐다, 그죠? 요금 설명회 가면 참 또 오래간만에 이렇게 인사도 하고 밥도 같이 먹고요. 그죠? 그런 우리 또 업계는 또 그런 정이 있어. 그죠? 정이 있던 것 같아. 예.
자, 어, 우리 기존의 레거시 업체들은 자기 돈 들여서 사업하는데 이 스타트업들은 남의 돈으로 사업 참 잘해요. 네. 숙박 비투비 플랫폼 온다가 구십오억 원 투자 유치 성공했습니다. 어, 어디 어디에서 투자해줬나는 좀 생략을 할게요. 액수는 한 구십오억 원 정도 되고요. 온다는 이번 투자 유치로 인해서 호텔, 리조트, 펜션 등 숙박 산업 전반에 디지털, 이게 뭐야, transformation에 박차를, 야, 뭐 이런 얘기 써야 되나? 디지털 transformation에 <laughs> 박차를 가한다. <laughs> 그냥 뭐, 뭐 그냥 잘하겠다 이렇게 하면 되지. 그 다음에 파트너사들이 코로나십구로 가속화된 비대면 트렌드에서 앞서갈 수 있도록 온다 피엠에스 이 점 영을 곧 공개한다고 합니다. 온다 피엠에스 이 점 영은요, 구글 호텔과 같은 새로운 판매 채널 연동 및 고객과 직접 소통할 수 있는 Direct to Consumer, 그러니까 이른바 디투씨죠. 요 기능이 대폭 강화되고요. 디지털 도어 락 등, 어, 요 관련 기기와의 안정적인 연동을 통해서 효율적인 객실 운영과 판매를 돕는다고 합니다. 네. 어, 온다가 이 부분에 있어서는 가장 선두주자인 것 같아요. 그죠? 뭐 온다가 뭐 하나투어는 뭐 지난 여름에 그 어디죠? 야놀자랑 같이 또 협, 협업 아닌 협업을 또 하고, 온다도 또 이런 식으로 해서 투자를 이런 식으로 또 투, 이런 것들을 통해서 투자 받고 투자 쓰고 기술 개발 들어가고, 예. 글쎄 참 빠르게 변하네요. 이제 정말 어, 그야말로 제가 뭐 칼럼에서 썼지만 트래블 테크에 대해서 조금 비판적인 시각을 갖고 있긴 하지만 그 용어 자체에 대해서 어쨌든 뭐 대세는 또 그러니까 대세라고 해서 이렇게 막 하루하루가 바, 다르게 이렇게 빨리 변하는 게 아니라 어쨌든 거대한 물줄기는, 거대한 물줄기는 그렇게 옮겨지는 것이 아니냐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온다 혹시 모르시는 분들 위해서 잠깐 설명을 드릴게요. 온다는 지난 이천십육 년 설립된 호텔 및 숙박 에스에이에스, 그러니까 뭐냐면 Software as a Service의 약자입니다. 요 스타트업으로 국내에서는 최초로 숙박관리 시스템, 이른바 피엠에스죠. 그리고 숙박 상품 판매 중개 지디에스, 그 다음에 호텔 매니지먼트, 이른바 에이치엠, 그 다음에 숙박 위탁 운영 브랜드죠. 소타 컬렉션 사업을 동시에 전개하고 있습니다. 네. 굉장히 눈에 띄는, 예, 스타트업 중에 하나라고 할 수, 할 수 있습니다. 오히려 야놀자보다도, 야놀자는 이제 비투씨 시장, 야놀자보다도 그런 업, 여행 산업 관련해서 많은 그 어떤 포지션을 향후에 더 차지할 가능성이 높은 곳 중에 하나라고 개인적으로 저는 전망을 좀 해봅니다. 네.
다음 소식, 한국관광공사에서는 관광산업의 일자리 활성화 및 우수 인재 채용을 위해 이천이십일 년 관광산업 일자리 박람회를 온라인으로 개최하고요. 어, 관광기업의 참가 신청을 받습니다. 어, 시월 이십팔일부터 십일월 십구일까지 약 사 주간 열리고요. 참가기업 지원은 온라인 홈페이지 내 기업별 채용관 구축할 수 있고, 박람회 참여 구직자 기반 인재검색 서비스 마련되고요. 채용지원금도 지급이 조금 된다고 합니다. 박람회 기간 전후에서 채용 포털 유료 서비스도 무상으로 제공이 됩니다. 참가 신청 방법은 시월 팔일까지 얼마 안 남았네요. 신청 자격은 채용 수요가 있는 관광산업 기업 누구나, 참가비는 무료입니다. 신청 방법은 온라인 홈페이지가 있습니다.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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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투어 잡 페어 닷 컴. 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문의는 관광산업 일자리 박람회 운영사무국 공이 이일팔육 구이구육 번입니다. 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네. 자, 그리고 서울관광재단에서는 서울시와 함께 코로나십구 이후 침체된 서울의 관광시장 조기 회복 및 관광객 유치 활성화를 위해서 서울 홍보 영사, 영상 어기영차 서울과 그다음에 포스터를 만들었대요. 그래서 배포를 하는데, 이제 포스터가 그냥 포스터가 아닙니다. inbound 하시는 분들은 요 포스터가 무슨 포스터냐, 비티에스 포스터예요. 버전이 두 종류래. 두 종류. 이미지 나가고 있죠. 그래서 신청 업체가 어떤 행사를 하는 곳이냐, 요거에 따라서 지원 가능 여부가 결정돼요. 그냥 신청한다고 다 되진 않아요. 그래서 발송 비용은 착불이에요. 그러니까 받으실 때 돈이 좀 필요합니다. 그래서 비티에스 이거 포스터 이거를 inbound 여행 하시는 분들 필요하면 신청을 하셔서 지원을 좀 받으세요. 문의는, 음, 서울관광재단 글로벌 마케팅팀 이재용 주임, 예, 이렇게 공이 삼칠팔팔 팔일팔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네, 신청하셔서 비티에스 나도 갖고 싶으니까 갖고 싶으면 많을 거 아니야. 비티에스 워낙 글로벌 스타니까. <laughs> 그래서 이제 어떤 비즈니스를 하냐를 좀 구분을 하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수요가 이게 한정돼 있으니까 공급량은, 그죠? 그건 좀 이해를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이제 그 우리 여행업계에 어, 삼 대 선거가 이제 임박해 왔습니다. 한국관광협회 중앙회, 한국여행업협회, 그 다음에 이제 서울에서는 서울시 관광협회, 요게 이제 회장단 선거가 이제 이제 임박해 오고 있는데, 관련해서 특집으로 저희가 지금 취재 중이니까, 어, 그 어떤 인물들이 지금 도전하고 또 어떤 분위기로 흘러가고 있나 저희가 특집 취재 중이니까 그것도 저희가 뭐 다음 주 중에 한번 자세하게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이제 시월 칠일 내일 어, 시월 칠일 목요일입니다. 목요일 날 저녁 여덟 시에 저희 라이브 방송 하는 거 아시죠? 어, 유튜브 채널 여행중개소 채널에서 라이브 방송 시월 칠일 목요일 한국 시간 저녁 여덟 시, 어, 지난주와 마찬가지로 많은 분들 좀 실시간 라이브 참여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내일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자, 화이팅 외치면서 마치겠습니다. 대한민국 여행업계 모든 분들 복에 복을 받으시고, 나가도 복을 받으시고, 들어와도 복을 받으시고, 주무실 때도 복을 받으시고, 식사하실 때도 복을 받으시고, 복에 복이 넘치시길 바라면서 화이팅 외치겠습니다. 화이팅!